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끝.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부속
대기 중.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좋았어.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연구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즉시 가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업.